인사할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친구들, 선미입니다. <laughs> 더 크게. <laughs> 아, <laughs> 사람이 진짜 많네요. 저쪽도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뒤에도. 저쪽? 저기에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 맨 뒤에 항상. 오, 대박. 와, 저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 여러분 오늘 축제 재밌게 즐기고 계세요? 아까 도끼분 공연하시는데 반응이 진짜 더 좋더라고요. 저도 그 정도 기대해도 돼요? 감사해요. 저기 왼쪽 뒤에. 안녕! 안녕! 와, 함성 미쳤어. 네, 오늘 중앙대학교 우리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건데요. <laughs> 재밌게 놀 건데 다음에 불러드릴 곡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와! 자, 여러분의 떼창 실력을 한번 알아볼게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와, <laughs> 대박! 보름달 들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지금처럼 엄청난 떼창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호응이 좋은 쪽으로 더 갈 거예요. 지금 왼쪽, 오른쪽 비등비등해요. 가운데. 오케이, 보름달 불러드릴게요. 아, 그리고 조심하세요. 진짜 조심하세요. 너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우리, 예. 자, 공연 못해요, 이러면은. 자, 질서 잘 지키고, 밀지 말고, 안전 지키면서, 다치지 마요, 다치지 마. 다치지 말고, 우리 앞에. 알았죠? 약속? 자, 그럼 보름달 같이 불러요. 아, 뒤로, 아, 뒤로. 아, 여러분, 이게 여러분 안전 때문에 그런데요. 살짝만 우리 한 발, 두 발만 뒤로 조금만 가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옮기는 거. 제발, 제발, 제발. 자, 하나, 둘, 셋. 한 발짝, 두 발짝. 됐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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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요? 뭐라고? 왜? 그러면 뒤로 갈 때까지 여기 있어. 아, 여기 안 할래. 조금만, 조금만 우리 안전을 위해서. 앞줄 분들 너무 지금 힘들어하시고 뒤에 계속 흔들거려가지고 펜스 밀려요? 펜스 밀지 마요. <laughs> 알았죠? 아, 우리 재밌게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아, 제가 <laughs> 우리 중앙대학교 친구들을 위해서 조그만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아, <laughs> 사실 되게 자그마한 건데 그래도 <laughs> 이렇게 많은 가수분들 중에서 저를 초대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이따가 이벤트를 통해서 전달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 곡 더 부를 건데요. 여러분 무슨 노래 듣고 싶어요?
여러분, 근데 아직 가시나가 나올 타이밍이 아니에요. 아? 여러분, 제 처음 솔로 데뷔곡이 뭔지 아세요? 콧물 나왔어요. 24시간이 모자라인데요. 여러분, 제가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24시간이 모자라 네가 나를 던지면 24 24시간. 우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저 그러면 여기 말고 우리 저기 뒤에 양쪽에 계신 분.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저분들 우리 멀리 계신 분들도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20. 아니, 저 뒤에 멀리 계신 분들은 제가 잘 안 보일 텐데도 이렇게 해주시니까 역시 중앙대. 24시간이 모자라 불러드릴게요. 여러분 함성 크게 우리 연습 하나 둘 셋. 이거보다 한 5배 더 해야 돼요. 그러면 드릴게요. 저 앉을게요. 후. 여러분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저 물 좀 마실게요.
짜라잔 짜라잔. 물부터 드시고. 이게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선미 씨가 준비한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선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악수할 손이 없네요.
네. 어떻게 만져볼 사람? 대단하다, 니들 진짜. 아, 이걸 또 전달을 해서, 우리 선미 씨가 우리 중앙대 학우들에게는 뭔가 기념을 줘야 될 것 같다고 직접 선물을 사왔습니다. 뭐라고?
아, 어떡해. 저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이 친구들이 선미 씨 보려고 24시간 기다렸잖아요. 이게 지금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그냥, 네. 네, 정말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다려주셨는데 마음 같아서는 물론 다 드리고 싶지만 너무나 많은 인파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선미 씨 노래 도중에 정말 열광적으로 환호와 함성과 박수와 보내주신, 자, 좋아, 좋아, 좋아. 알겠어요. 그분들을 5명을 선발을 했습니다. 예.
5명.
5명. 예. 예, 5명.
선발이 됐나요?
네, 선발이 됐죠.
선발이 됐어요?
예, 아까 매니저님하고 저하고 얘기를 들은 게 있어서 누가 가장 열광적으로 보나 그래서 얘기를 해서 스태프들한테 그분 한 명씩만 뒤로 자리를 좀 이동을 해달라고 했는데 5명 선발을 하신 분이 어디 계세요?
네. <laughs>
자리 어디?
어디
저쪽에서. 네. 그럼 우리 한 5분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볼까요?
있어요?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세요. 네. 야, 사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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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쪽 보세요. 네. 자, 우리, 그럼요.
다들 훈남 훈녀네요.
네. 우리 중대 학우분들 중에서 이렇게 5분을 선발을 했으니까, 근데 이제 선물이 조금 1, 2등하고 이렇게 조금 이게 있어요. 근데 뭐 게임하고 뭐하고 하는 시간이 너무 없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세계에서 가장 공평한 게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그게 제일 빠르요.
<laughs>
예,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정면을 보고 오른손을 좀 들어주시고 한번 가겠습니다. 뭐 연습 없이 바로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판, 자, 준비.
제가 심판이에요. <laughs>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아니, 다시 해야 돼요.
야, 여러 명 살았어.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막강하네.
이 둘이 문제입니다. 지금 판을. 네.
<laughs>
자, 한 번 더 갑니다. 가위바위보! 한 번 더!
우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대박.
가위바위보!
오!
1등!
바로 1등이야!
한 번에!
자, 그러면 우선 1등은 제외하고 선물을, 예. 자, 4명 가겠습니다. 4명. 자, 4명. 머리 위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2등! 아, 한 방에, 한 방에. 자, 그러면, 우리, 나는 1, 2등까지 이해하는데 나머지가 걱정이 되네. 선미 씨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자, <laughs>
자, 선미 씨, 여기는 이제 뭐 가릴 필요 없이 나머지 선물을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3, 4, 5등은 예, 그렇게 해도 될, 네.
그래도 포옹은 다.
네. <laughs> 자, 그럼 선미 씨가 직접 전달을 해주실까요?
예.
우리 1등이, 네, 이분이시죠? 예, 1등 선물이 뭔지 조금 알 수 있을까요?
예, 이 안에요.
네.
가방이랑요.
이야.
맨투맨이랑요.
뭐야, 하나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 사인 CD랑요.
이야!
그리고 립스틱.
뭐야, 몇 개야!
또 뭐 있나? 또 뭐 있나? 그 안에 또 사인 카드가 있어요. 네.
와.
네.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이야, 몇 개는 한 가지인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역시 선미 씨 통이 크네요. 아, 돈 좀 썼어요. 자, 그러면 2등 선물.
네, 2등 우리 친구. 여기에는요. 여기 뭐지? 저거. 아, 여기에도 가방이랑요. 네, 비슷한 구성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네, 하나씩만 잡아주세요. 네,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3등 이거 립스틱인데요. 이거 립스틱인데
야, 딱 어울리는 선물이에요. 립스틱. 야, 좋아.
본인이 바르셔도 되고 <laughs> 이제 여자친구분 계시면 주셔도 되고.
네, 축하드립니다.
얼마 전에
얼마 전에 헤어졌다고? 괜찮아. 지가 집에서 바르겠지 뭐. 예. 아, 예. 네, 다 똑같이. 예, 공동.
우리 사진
야, 기념사진까지! 빨리 개인 핸드폰들, 아니, 기다려요, 기다려. 예, 한 명씩 셀카를, 예, 한 명씩 셀카. 선미 씨, 근데 우리가 기억을 남게 여기를 배경으로 한번 하면 좀 어떨까요?
그건 나중에 하려고.
아, 그래요? 그래. 죄송합니다. 아, 또 있었어? 예. 아, 나중에 있다고 같이 찍을 거라고.
아니 이따가 같이 찍을.
네. 자, 시간이 없으니까 개인, 셀카. 네, 야. 뭐야? 아, 이 카메라 감독님 짓궂게. 아, 원샷으로 잡아버렸어. 예. 야. 놀래지 마. 놀래지 마. 놀래지 마.
자, 아, 좋겠다. 아. 뭐 했어? 뭐 했어? 못 봤어. 아, 이거 안 되겠다. 자, 선미 씨 기다리고 있었어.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네. 감사해요, 친구들. 친구들 축하해요.
기다리고 있었어.
예쁘게 잘 사용해요.
내가 언제 선미 씨랑 사진을 찍어보겠어. 에. 자,
그리고 우리 중앙대 친구들이랑도 찍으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 아, 선미 씨 개인 폰으로 와!
네.
네, 네.
아, 동영상 찍어도 돼요?
어쨌든
근데 우리 저 뒤에 있는 친구들도 같이 나오면 좋은데.
지금 밖에도 들어오지 못하지만 저쪽 구청 쪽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학우분들이 자리를 함께 해주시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통일되게 하트 한번 좀 머리 위로 하트 전부 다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선미 씨의 팬 서비스 정말 통이 큽니다. 영상으로
중앙대학교 안녕! <laughs> 중앙대학교 함성! 더 크게! 저 뒤에 분들도!
함성이 정말 깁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밀지 마세요!
네.
밀지 마세요. 잠깐만요.
자, 아, 네, 예, 진짜 밀지 마십시오. 예, 지금 많이 학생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 계속해서 이 뜨거운 열기를 이어가고 싶으십니까? 선미 씨의 공연을 원하십니까? 원하는 중대 학생들은 소리 질러!
여러분, 근데 아쉽게도 마지막 곡이에요. 제가 곡이 4곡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올 여름에 미니 앨범으로 컴백할 예정인데요. 그때도 저 초대해 주실 거예요? 약속? 아, 진짜요? 1등 만들어준다 그랬어. 분명히. 분명히 1등 만들어내. <laughs> 여러분, 그러면 다음 곡은 뭔지 아시겠죠? 아마 여러분이 제일 기다리셨을 곡인데요. 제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이랑 최대한 많이 컨택할 거니까 함성 많이 약속, 약속. 가지마 불러드릴게요. 우리 중앙대 친구들 너무 고맙고 앵콜을 지금 나 혼자잖아요. <laughs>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저 이제 갈게요. <laughs> 갈게요. 여러분 고마워요. 뒤에도 안녕. 빠빠이.